안녕하세요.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센터 연구원 전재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내 최초 보조기기 전시체험 희망드림관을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가상체험을 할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하려 합니다. 소개에 앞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은 분은 먼저 오프라인으로 저희 중앙보조기센터 희망드림관에 오시면 여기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브이알 기기를 통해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간략히 사용 방법은 브이알 기기를 통해 전시관을 둘러보고 보조기기 제품을 클릭해 해당 정보 및 사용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컨트롤을 통해 움직이면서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착용해서 실제 사용하는 것 같이 작동해 보겠습니다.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의 삼백육십 브이알 가상체험 서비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실행을 하면 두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픽스 모드와 오른쪽에 있는 삼백육십 도 브이알 모드입니다. 여기서 잠깐! 브이알이라고 하면 볼 수 있어야 체험 가능하지만 오직 저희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에서만 시각장애인도 포함하여 모든 이가 체험할 수 있도록 개발했습니다. 시각장애인 경우 스캐닝 방식인 자동적으로 넘겨주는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시각 영역에 들어가 독서 확대기인 센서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지체 뇌병변, 청각 언어, 시각, 지체 뇌병변,
이렇게 듣고 있다가 해당되는 영역인 시각을 듣고 눌러주며
청각 언어, 시각, 한 손의 유투,
또한 제품의 이름을 듣고 컨트롤러를 눌러줍니다.
셍마루투 오씨알이티,
그러면 보조기기의 제품에 대한 영상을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이봇, 센스뷰. 센스뷰는 저시력 장애인 및 노인이 사용하는 탁상형 독서 확대기입니다. 센스뷰는 고해상도의 카메라가 탑재된 전자 독서 확대기로 쉽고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한 일체형 독서 확대기입니다.
다시 처음 화면으로 돌아와 일반적인 삼백육십 도 브이알 모드입니다. 전시관의 미니맵을 통해 원하는 영역을 선택해주고 주위를 둘러보면서 원하는 보조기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동 보조기기 일을 들어와 주변을 둘러본 뒤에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는 탑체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탑체어, 탑체어는 지체 및 뇌병변 장애인이 사용할 수 있는 전동 휠체어입니다. 탑체어는 대표적으로 계단을 올라가고 내려갈 수 있는 전동 휠체어로 계단을 오를 때에는 뒤로 오르고 내려올 때에는 앞으로 내려옵니다.
이렇듯 브이알 기기를 통해 보조기기 전시체험 희망드림관을 둘러보고 여러 보조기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브이알 기기를 사용하고 체험을 한다면 요즘 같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저희 전시관을 오시기 어려울 거라 생각되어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상으로도 동일한 브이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에 구축했습니다. 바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가장 발빠르게 언택트 서비스를 완성시켰습니다. 먼저 저희 중앙보조기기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오신 후 소개 메뉴에 전시장 브이알 체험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간략히 저희 전시체험 희망드림관에 대한 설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아까 제가 브이알을 직접 쓰고 체험했던 그 화면이 그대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마우스를 통해 움직이고 확대, 축소까지도 가능합니다. 오른쪽 위에 전시공간 한눈에 보기를 누르시면 전시관 미니맵을 통해 원하시는 공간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침실을 눌러 전동식 의료용 침대 브이쓰리를 눌러보겠습니다.
의료용 침대 브이쓰리.
재생 버튼을 누르면
전동식 의료용 침대 브이쓰리는 지체, 뇌병변 장애인이 사용할 수 있는 전동 침대입니다. 전동식 의료용 침대 브이쓰리는 수세식 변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조기기 전시체험 희망드림관을 전체적으로 둘러보고 다양한 보조기기 제품을 직접 선택하여 사용 영상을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저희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 희망드림관도 운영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비대면으로 전시관을 둘러보고 보조기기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많은 장애인분들께서 좋아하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많은 장애인분들이 겪는 어려움은 정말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조금이나마 정보에 대한 사각지대를 해소시킬 수 있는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는 장애인 및 비장애인 모두가 온 오프라인으로 보조기기에 대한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힘쓰겠습니다. 이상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 연구원 전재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